맨투맨 최현진.
심경민, 뭐 제너럴모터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것도 제 사원증이거든요.
음.
예, 요거 확인하시고 이제 구입을 하셔야 되고, 환경 설정 같은 것도 다 보셨죠?
네네.
예, 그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가격이 설정 안 돼 있는 걸 꼭 확인하시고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이렇게 가격을 설정을 해놓고 차량을 보게 되면 BMW 5 시리즈가 지금 3,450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게끔 돼서 지금 다 이제 500만 원 더 비싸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이제 숨겨져 있고, 960만 원짜리 차량이 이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초기화를 눌러 놓고요. 네, 이렇게 되면 예, 초기화되면 다시 500만 원 이제 원래 적은 원래 차량 가격으로 이렇게 해서 나오고, 저희가 그럼 뭐 봉고로 차량을 좀 볼까요?
그냥 다시.
아니면 포터로?
어떤 게 두 개 가격대가 어떤
뭐 봉고가 조금 더 저렴한 편이기는 해요. 이게 이제 15년 56,000km 탄 차량이고요. 키는 다 있네요. 하나도 빠짐없이.
어,
이제 화물차는 이제 겉에 상태도 중요하긴 한데 뼈대가 진짜 <clears throat> 중요해요. 이게 뒤틀리거나 이게 꺾이게 됐으면은 차가 안 나간다거나 이제 차가 좀 들뜨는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 용접하거나 이제 수리하는 작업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아,
이 안쪽에 보시면은 요게 이제 라이트인데, 라이트는 그냥 그대로 두고 가고 아마 휀다만 도색만 좀 가고요.
네. 음.
아, 근데 얘는 이제 기름통도 좀 찌그러져 있긴 하네요.
그쵸. 네, 찌그러졌어요.
얘는 조금 상태가 안 좋긴 한데, 엔진룸이 이제 이쪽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벨트 같은 경우도 동력도 적당하고요.
음, 음, 네. 음,
일단은 엔진에 누유는 없는데 저기 안쪽이 미션이에요.
네.
미션 이제 바닥 쪽에 조금 살짝 이제 뭐가 묻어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부트 한번 띄워서 한번 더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될 차량이긴 해요. 이게 생각보다 상태가 안 좋긴 하네요.
어.
그래서 좀 저렴했는지.
넘어가죠.
아, 넘어가세요. <laughs> 얘는 멀쩡하네요. <laughs> 기름통은.
예, 예.
얘는 근데 뒷타이어가 좋네요.
음.
아,
예, 뒷타이어는 한 7, 80% 정도 남아있고, 기함도 아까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
누유가
깔끔하네요. 보통 이쪽에 이제 많이 닿으시거든요. 이렇게 움직이실 때.
아,
얘는 이 안쪽에서 보시면은 깔끔하죠.
네. 네, 깨끗하네요.
그냥 흙 상태로 해갖고 누유나 이런 것도 없고.
네. 네.
이건 확실히 훨씬 깨끗하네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못 보거든요.
아.
얘는 깔끔한데요.
깔끔한 것 같아요.
겨울철이 걱정되시면 이번 여름까지만 타시고 앞 타이어만 좀 교체하시는 거.
네네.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이제 충격을 닿아서 찌그러지면 이런 것도 안 부드럽게 이제 좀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음, 음, 네.
그래요. 요걸로 시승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시승 한번 해보고. 네.
좌회전 어디죠?
쭉 뭐 다시 이제 시승 좀 더 안 하셔도 될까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차 괜찮아요?
네네.
여기서 좌회전 해주시면 돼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오일 팬 부분, 여기서 이제 오일 빼서 갈고 하는 오일 팬 부분인데 이쪽에서도 많이 새고 하는데 얘는 그런 거는 없네요.
음,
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거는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밑으로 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중고차 시스템을 이제 저번에도 한 번 더 경험하시긴 하시지만 한 번 더 오셔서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셨을 때 저번에 이제 구매하셨던 이제 생각도 있고 이제 의심 같은 것도 거의 없어요. 그냥 너무 쿨하게. <laughs> 예.
저번에 이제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오늘도 설명 잘 해주셨지만 시스템을 어느 정도 이제 파악했기 때문에 빨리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아, 이 차량 자체는 마음에는 드세요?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잘 탈 거예요.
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네. 첫 번째 차량하고 두 번째 차량은 한 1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했지만 훨씬 더 이 차량이 더 좋은 차량인 것 같기는 해요.
네. 맞아요.
만약에 그 차량을 이 정도 수준으로 만들려면 120만 원보다는 조금 더 필요한 금액이 좀 더 들 것 같고, 그 아까 말씀드린 조인트 부분에 이제 구리스 부분 있잖아요.
음.
거기 부분만 조금 신경 써서 타시면은 이제 뭐 진짜 10년 이상도 탈 수 있는 차량이라서, 아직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탁송 출고를 하기로 했고요. 인테리어 일을 좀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당장 이제 차가 좀 필요하고 꼭 눈으로 한번 좀 보고 싶다고 하셔서 직접 방문을 좀 많이 하셨는데, 요새는 중고차 저희 홈서비스 이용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기도 하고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이제 포터랑 봉고3 차량 중에 아무 차종이나 상관없이 나 그냥 트럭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포터 차량이 동일한 스펙이라고 하면은 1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조금 더 비싸게 지금 매물이 나와 있고, 봉고3는 포터 차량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봉고3로 이제 선택을 하셨고, 기아 봉고3도 굉장히 좋은 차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트럭이 필요하고 봉고3 포터 이렇게 많이 고민하실 때는 그냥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봉고3 차량을 선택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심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